우리는 지금 이제 하나님의 군대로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들이 약속의 땅을 향해서 광야길을 출발하기 전, 행진을 막 시작하기 전 최종 점검을 하고 있는 그러한 내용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막 광야길에 첫 발을 내디디려고 하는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사람들을 향하여서 마지막으로 유월절을 지키라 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리고요, 구름과 함께 걸으라, 구름을 보면서 걸으라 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 1절과 2절을 보시면 마지막 최종 명령이 하나 나오는데요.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은나팔 둘을 만들되 두들겨 만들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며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라. 마지막 명령이 무엇인가 하니까 나팔 두 개를 은으로 만들어서 그것을 불어라 라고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자, 이제 광야길 행진을 앞두고 있는 그들에게 마지막으로 나팔을 만들어서 두 개를 가지고서 불면서 움직이라라고 하신 이 하나님의 명령, 이 마지막 점검을 통하여서 광야길 같은 우리의 인생을 걸어갈 때에 하나님의 군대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어떠한 방식, 어떠한 태도로 걸어가야 하는지 한 세 가지로 나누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들으라는 것입니다. 들으라. 여러분, 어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최종 점검을 하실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뭘 명령하셨어요? 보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 하나에 꽂혀서 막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하나님의 뜻을 상징하는 구름을 보면서 걸어가야 하는 공동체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2절을 다시 보시면 결국 또한 하나님은 은나팔 둘을 만들되 두들겨 만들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며 진영을 출발하게, 소집도 하고 출발하게도 하는, 그래서 이스라엘 공동체는 결국 보는 공동체이기도 하지만 결국 궁극적으로는 들음의 공동체, 들으면서 광야길을 가야 되는 공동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왜 들어야 할까요? 일단은요, 참 중요한데, 듣는 게 중요한데, 왜냐하면 9절과 10절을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지. 뭐 이건 이스라엘 백성만 듣는 줄 알았는데요. 나팔을 부는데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그걸 듣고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이 나팔 소리는 누구도 듣는 소리예요? 하나님도 함께 듣는 소리예요. 그리고 10절도 보시니까요. 또 너희의 희락의 날과 너희가 정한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를 드리며 또 나팔을 불라. 그로 말미암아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들어야 되는 이유, 나팔 소리, 이 제사장으로부터 들려지는 소리를 들어야 하는 이유는 이 소리를 백성들만, 땅에 있는 사람들만 듣는 것이 아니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도 듣고, 하나님이 그 소리를 듣고 어떻게 해요? 그 소리를 따라서 하나님도 액션을 취하시는 거예요. 하나님도 들으시는 소리, 하나님도 움직이시는 소리. 그러니 하나님과 호흡을 맞추기 위해서는 우리는 반드시 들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결국 듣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최종적으로 확실하게 수납하는 방식이에요. 여러분, 장막에 앉아 있다가 구름이 떴는데 못 볼 수도 있어요. 몸이 아파서 누워 있다가 혹은 바쁜 일을 하다가 구름이 떴는데 못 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최종적으로 결국은 뭐죠? 못 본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핑계할 수 없도록 하나님께서 소리를 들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이것이 확실하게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눈이 두 개밖에 없고 또 방향은 한 곳만 쳐다볼 수밖에 없잖아요. 동시에 두 군데를 못 쳐다본단 말입니다. 내게 매몰되어 있다가 땅에 매몰되어 있다가 하늘에 있는 구름을 보지 못할 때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죠? 그런 우리를 위하여 또 들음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확실하게 수납하는 방법이기도 하고, 이 듣는 것이 결국 하나님의 뜻을 최종적으로 확인하는, 하나님의 뜻이 최종적으로 우리에게 수납되는 방법이기도 해요. 그래서 제사장들이요, 그냥 나팔 붑니까? 구름이 딱 떠올라요. 그러면 그걸 보고 제사장들이 나팔을 부는 것이겠죠. 그러면 보는 것보다 더 최종적인 하나님의 뜻의 수납은 듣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듣는 공동체이고, 이 광야길을 걸어갈 때에, 이 광야 같은 우리의 인생길을 걸어갈 때에 확실하고 최종적으로 하나님과 호흡을 맞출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은 귀를 열고 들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또 하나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군대가 광야길, 약속의 땅을 향해 걸어갈 때에 필요한 것은 자세히 들으라는 거예요. 자세히 들으라. 듣는 것도 중요해요. 그러나 자세히 듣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나팔 소리를 들어야 했어요. 그런데요, 단순히 하나님은 들으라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이 명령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냥 들으라는 것이 아니라 구별하여서 들으라고 말씀하세요. 들리는 대로, 들리는 대로 끝이 아니고 무슨 소린가 구별해서 들어야 되는 거예요. 왜 구별해서 들어야 될까요? 그러면 고대 시대에 나팔 소리는 이스라엘 진영에서만 들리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군대만 나팔을 가지고 있었던 게 아니에요. 그들이 지금 불과 한 1년 전쯤에 나왔던 이집트 그 강력한 군대도, 그 당시에 가장 강력한 군대 이집트도요, 나팔 소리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었거든요.
고대 시대의 많은 나라들이 나팔 소리를 듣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집트에서 나는 소리인지 에돔에서 나는 소리인지 모압에서 나는 소리인지 가나안에서 나는 소리인지 이스라엘에서부터 나오는 하나님의 소리인지 하나님의 나팔 소리인지 분별해야 됐단 말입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소리라 할지라도 종류와 내용이 달라요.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지금 담고 있는 내용이 달라서 우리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요, 이 소리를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3절부터 먼저 한번 보시면요, 이 소리는 모으는 소리예요. 3절 읽어볼까요? 시작. 나팔 두 개를 불 때에는 온 회중이 회막 앞에 모여서 내게로 나올 것. 자, 나팔 두 개가 뿌 하고 불어지면 온 회중이 하나님께 모이라는 소리예요. 자, 그런데 4절을 보면요, 똑같은 나팔 소리인데 이번에는 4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만 불 때에는 이스라엘의 천부장된 지휘관들이 모여서 내게로 나올 것. 나팔 소리가 지금 뿌 하고 나는데 이게 두 개가 나팔이 울리고 있는지 하나가 나팔이 울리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들어야 돼요. 하나를 울렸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 부르나 보다 하고 하나님께 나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천부장을 불렀는데 자기가 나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온 백성 나를 불렀는데 아이고 이거 천부장 부르는 소리인가 보다 하고 앉아 있어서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모으는 소리가 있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5절, 6절을 또 보시면요, 너희가 그것을 크게 불 때, 이건 원어적인 의미로 보면 짧게 스타카토처럼 뿌 하고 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건 동쪽 진영들이 뭐 할 것이다? 움직이라는 소리예요. 이번엔 모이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지금 급하게 이제 움직이라는 소리예요. 그러면 이 소리가 나면 정리할 거 빨리 정리하고 움직여야 돼요. 그런데 먼저 스타카토처럼 빡 하고 불면 동쪽 진영, 지금 네 진영으로 나눠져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동쪽 진영이 움직여야 돼요. 자, 그런데 스타카토가 두 번째 뿌뿌 하고 또 울려요. 그러면 6절에 보니까 두 번째로 크게 울릴 때는 어디가 움직여야 돼요? 남쪽 진영이 움직여야 돼요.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야 되는 겁니다. 딱 울렸는데 동쪽이 안 움직였어요. 아니, 그러면 정리가 되지 않는 거예요. 아, 이거 나 움직이라는 소리인가? 이건 모이라는 소리가 아닌데. 아, 모이라고? 하고 회막 앞으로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이라 라는 소리가 있는가 하면 나가라 하는 소리가 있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또 중요한 소리가 있어요. 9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치러 나갈 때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크고 길게 불으라는 거예요. 자, 이 소리는 무슨 소리죠? 싸우라는 소리예요. 뿌 부는 거예요. 목소리가 조금. 그러면 이건 모이라는 소리도 아니고 나가라는 소리도 아니라 칼을 차고 싸우라는 소리, 앞에 대적이 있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아주 중요한 소리인 것이죠. 그리고 10절이 있습니다. 10절도 읽어볼까요? 시작. 또 너희의 희락의 날과 너희가 정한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 드리고 화목제물 드리고 나팔을 불. 이 날은 나팔을 또 불어요. 근데 번제물과 화목제물 드리면서 나팔을 불어요. 이 소리는 무슨 소리예요? 희락의 날이에요. 누리라고, 쉬라고, 하나님 앞에 절기를 지키라고, 안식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의 나팔 소리인지를 구별해야 되고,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모이라는 소리인지 나가라는 소리인지 싸우라는 소리인지 쉬라는 소리인지 구별해서 들어야 된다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듣는 공동체, 그런데 자세히 듣는 공동체. 그런데 이렇게 교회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제일 안 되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여러분 이제 중직자들이 되고 또 앞에서 이렇게 뭘 이끌어 가다 보면요, 여러분들 이제 우리 교회가 참 좋은 건 성도들이 다 그 맡은 부서의 그 부장들이나 목회자 중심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성도 중심으로 그 부장들이 이렇게 뭘 이렇게 진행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 성도들도 알 거예요. 저도 주보 광고를 한번 내보면요, 다 같이 들었거든요, 주일날. 근데 어떤 분은 못 들었대, 아예. 이것도 큰 문제예요. 못 들었대. 근데 어떤 분은요, 같은 광고를 들어놓고도 모이라고 광고했는데 나가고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싸우라고 광고했는데 안식하고 있고, 천부장 불렀는데 갑자기 어느 날 또 와가지고 있고, 부장들 불렀는데 성도가 와 있고, 성도들 다 불렀는데 안 온 사람도 있고. 제일 안 되는 부분들이 아예 못 듣는 분들은 없어요. 그런데 자기 식대로 듣는 거예요. 자기 뜻대로 듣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자세히 들으라. 듣는 게 훈련이거든요. 앞에서 뭘 하면 자세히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자세히 잘 듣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귀만 잘 닫고 잘 열고 있으면 됩니까? 사실 제일 중요한 것은 잘 보고 잘 듣기 위해서는요, 자기 자신을 점검할 필요가 있어요. 내가 어떤 상태에 있는가, 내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보이는 게 다르고 들리는 게 달라요. 내가 어떤 사람이냐, 지금 내가 어떤 마음 상태냐에 따라서 사람도 다르게 보이고요, 그 사람의 소리도 다르게 들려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객관적으로 듣기 위해서 늘 우리는 우리 자신을 점검하고 또 우리 자신이 바른 상태에 있어야 됩니다. 내가 몸이 너무 피곤하잖아요. 내가 몸이 너무 힘들고 아프잖아요. 그러면 싸우라는 소리도 아, 하나님 나보고 쉬라는 소린가 보다, 이렇게 들릴 수도 있는 거예요.
내가 지금 많이 분이 차 있잖아요. 그냥 하나님께서 안식해라, 지금은 절기를 지키고 좀 쉬어라 라는 소리인데도 분이 많이 차 있잖아요. 그러면 아, 지금 막 나가라는 소린가 보다, 싸우라는 소린가 보다, 이렇게 들릴 수도 있단 말입니다. 그러므로 잘 듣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을 늘 좋은 상태, 바른 상태, 거룩한 상태로 두어야 돼요. 그러나 무엇보다도요, 잘 듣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있어야 됩니다. 야, 저 남자는 어떻게 저렇게 부인의 마음을 잘 알까? 늘 아내한테 마음을 두고 있기 때문에. 야, 저 부모는 어떻게 저렇게 자녀의 마음을 잘 알까? 여러분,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니겠죠. 그런데 그 사람보다 때로는 내게 더 집중이 되어 있고 다른 게 더 집중이 되어 있으면요, 아무리 간절하게 호소하는 소리도 잘 안 들려요. 하나님께서 지금 싸우라고 말씀하시는 소리, 쉬라고 말씀하시는 소리, 모이라고 말씀하시는 소리, 나가라고 말씀하시는 소리는 내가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있을 때 가장 명확하게 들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의 음성이 어떻게 들렸는가, 이것은 내가 지금 하나님께 어떻게 마음을 두고 있는가를 반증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로서 우리 자신을 잘 점검하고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서 늘 자세히 들어야 된다. 광야길은 자세히 들으면서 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끝까지 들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들으라. 여러분, 광야길을 걸어갈 때에 순간순간 매 순간 평소 우리의 일상에 나팔 소리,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계속해서 귀 기울여 듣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내게 뭐라고 말씀하시고 있는지, 그리고 지금 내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지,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평소에 잘 듣는 게 중요해요. 그런데요, 그것만큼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결국 끝까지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제까지 듣다가 오늘 그만두는 것, 오늘까지 듣다가 내일 듣지 않는 것, 이거 정말 위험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끝을 향해 가고 있는 자들이에요. 여러분, 이 인생길이 막연하게 그냥 생즉고 사는 것 자체가 고통이고 광야길 자체가 힘드니까 그냥 어쩔 수 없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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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가는, 그리고 혹은 계속 뺑뺑이 도는 것은 윤회 같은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는 시작점에서 끝점이 있는 거예요. 결국 우리는 끝을 향해, 아니 주님이 나를 부르실 그날까지, 혹은 주님이 내게 오실 역사적인 끝이 나든 아니면 내 인생의 개인적인 끝이 나든 끝을 향해 걸어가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요, 끝까지 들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끝까지 들어야 되는 거예요. 왜요? 끝은 결국 소리로 우리에게 주어지기 때문에. 언제 끝나냐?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들릴 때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24장을 가보시면요, 30절과 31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에 징조와 인자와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너무 피곤해서 자다가 그럴 수도 있지만 마지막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날도 우리는 뭘로 확인하는 거예요? 진짜 재림은 하나님의 나팔 소리. 지금도 땅에서도 나팔 소리 계속 들려요. 내가 하나님이다. 하나님 더 생겨버렸어요. 자기가 하나님. 또 얼마 전에 뉴스 보니까 자기가 창조주래 또. 이제 끝이 몇 월 며칠 날 온대. 또 이상한 나팔 소리가 엄청 많이 울려요. 그런데 진짜 끝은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불리는 나팔 소리예요. 그래서 이 나팔 소리, 끝을 나팔 소리로 확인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끝까지 들어야 됩니다. 하늘에서부터 오는 나팔 소리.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6절도 읽어볼까요? 시작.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하나님이 그때도 하나님의 소리가 있어요. 그때는 은나팔 두 개로, 지금은 말씀으로 계속해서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 계속해서 말씀하세요. 근데 그 끝을 결국은 우리는 나팔 소리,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있는 말씀의 소리, 이것이 분명히 들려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고린도전서 15장 51절과 52절을 보시면 결국 우리가 어떻게 될 것인가 읽어주시겠습니까? 시작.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51절 다시 한번 가주시겠습니까? 우리가 다 잠잘 거예요. 성도들의 죽음을 하나님은 잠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면 자다가 보면 알람 소리가 울리고 아침에 해가 뜨면 새로운 시작이 되면 깨어나는 것처럼 우리는 결국은 죽을 거예요. 육신의 죽음을 맞이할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잠자는 것과 같이 자다가 우리의 귀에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들릴 거예요. 그러면 그때 우리는 비로소 완성되는 거예요. 이 땅 싸우면서 성화를 위해서 그렇게 노력했어요. 그러나 우리는 아직까지 영화롭지 못합니다. 그런데요, 우리의 영화, 우리의 몸까지 변화되는 그날이 언젠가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자는 듯한 모든 성도들에게 들리는 그날에 귀에 들릴 때에 우리 몸도 홀연히 변화되어서 부활의 몸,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몸, 영적인 몸을 입고서 부활하여서 완전히 영화로운 상태가 되는 것도 결국 뭐를 통해서? 나팔 소리를 듣는 거예요. 그래서요, 우리가 감각이 있잖아요. 오감이 있는데 가장 마지막까지 기능하는 감각이 바로 뭐라고 하던가요?
청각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사람이 혼수 상태에 빠졌든지 죽었든지 하든지 간에 그때 의사들 뭐라고 말합니까? 말해줘라. 하고 싶은 말 다 해줘라. 왜요? 의식이 없는 것 같아도 끝까지 청각은 살아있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종종 그 혼수 상태에 빠졌고 코마 상태에 빠졌다가 죽은 줄 알았는데 다시 살아난 사람들이 혼수 상태에 있을 때 했던 이야기들을 기억하고 말하는 것도 가끔씩 보여주잖아요. 우리 다 죽을 거예요. 우리도 그렇게 잠잘 때도 있어요. 그러나 귀는 끝까지 기능을 한다라고 말해요. 그래서 결국 우리는 끝까지 들어서 주님이 오신다, 끝났다, 그리고 내가 이 모든 싸움 다 끝내고 완성되었다라는 소리도 하나님의 나팔 소리, 하나님의 그 말씀의 소리, 제사장으로부터 들려지는, 대제사장으로부터 들려지는 그 소리를 통해서 확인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된 저와 여러분은 들어야 돼요. 근데 자세히 들어야 돼요. 그리고 끝까지 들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만 보고 들으면서 가는 공동체가 아니에요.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도 다 보고 들으면서 선택하고 자기의 광야길을 걸어가요. 그런데 그건 공통적이지만 딱 다른 건 하나예요. 다른 걸 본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보고 들으면서 걸어가고, 세상 사람들은 세상에 있는 것을 보고 들으면서, 사람들에게서 오는 것을 보고 들으면서 걸어가요. 그러므로 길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광야길을 걸어간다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본 것이 다르고 들은 것이 다르기 때문에 결과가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주여, 우리가 주의 뜻을 보고 주의 말씀을 보고 걸어가게 하소서. 주의 뜻을 듣고 주의 말씀을 듣고 걸어가게 하소서. 그래서 그 말씀의 끝에 있는 하나님 앞에 서게 하옵소서. 평소에도 들으면서 걸어가게 하시고 끝까지 들으면서 걸어가게 하옵소서. 분별하며 걸어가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